계속 힌트를 드리, 드리면서 왔죠. Transaction이 무엇이냐? 하나 혹은 두 개 이상의 SQL 문들로 이루어진 작업의 논리적인 단위. 되게 중요합니다. 이게 뽀개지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? Transaction이 유지가 안 되면 내가 하고자 하는 처리하는 일이 다 뽀개져요. 예를 들면 내가 어, 에이티엠 은행 그 단말기에서 백만 원을 인출을 딱 했어요. 음, 인출하는 과정에 정전이 됐어. 음, 내가 잠깐 백만 원을 못 받았는데 정전이 됐는데 내 통장에는 백만 원 인출이 찍혔어. <laughs> 그죠? 어, transaction이 뽀개진 거예요. 불합리하잖아요. 음, 내가 백만 원을 못 받았는데 정전이 됐다고 내 통장에는 마이너스 백만 원이 찍혔는데 안 됐어. 어, 반대로 어, 인출이 됐는데 이미 내 통장에는 인출이 안 된 걸로 됐네? 아싸, 이게 아니라는 거죠. 예, transaction이 뽀개지면 일이 예, 데이터 정합성이라든가 일이 다 이제 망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데이터 어, 우리가 definition language를 통해서 데이터 테이블 정의하고 선후 관계 정의해 준 건 좋고 그 안에 동작하는 데이터 처리는 반드시 transaction 단위의 정합성 보장이 매우 중요합니다. All or nothing. 자, 인출됐으면 인출돼야 되고 정전됐으면은 인출 안 된 걸 끝나야 돼요. 실패해요. 이런 식의 처리가 보장이 돼야 되는 게 transaction이고요. 생각보다 매우 중요하고 이게 데이터베이스가 제가 뭐라 그랬냐면 여러 명이 동시에 통합적으로 같은 데이터를 바라보고 처리를 해야 돼요. 이게 데이터베이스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다양한 transaction들이 동시에 많은 게 들어와요. 예, 이런 것들을 어, 필요한 타이밍에 transaction이 완료되면 그 덩어리를 보장한 상태로 commit이 되거나 혹은 다 취소돼야 돼. Rollback이 돼야 돼. 이런 거를 어, <clears throat> 보장하고 관리해야 되잖아요. 자, 그 관리 단위가 transaction이다. 매우 중요한 컨셉이에요. 음.